안 나오는 거 괜찮아.
그래, 알겠어. 네. 또 낯가리는구나.
저도 낯가리는데. 아, 언니 머리 엄청 긴 것 같아. 오, 이게. 맛있어.
오, 되게 잘한다. 야, 잘했다.
어?
오, 성공!
우와! 만약 좋아했대요.
성공, 성공! 어, 거기 팍 담가, 그렇지?
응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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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오빠 거부터 할게.
아, 집중해야 돼요.
5시에 와서 한 세 개 만드세요.
잘했어.
근데 맛있어.
뭘?
애가 잘해. 정상 고기지?
어, 거기 담그세요. 어, 되게 잘해. 누가 먼저 할 거야?
자, 누가 먼저 할래?
식탁
야, 쟁반 들고 와.
안녕, 안녕, 안녕.
기다려봐, 붙여야 돼. 지금. 동생 뭐 할 거야? 나 김자인이라고 해요.
자이니, 자이니.
재현이?
김자인.
어, 잘 만들었다.
내 동생. 치트킨 하나 들고 와서 아무 때나 앉아.
자, 바늘, 바늘 하나 들고 와.
저기 있는 거 말고.
앉아서 하세요.
저기 앉아.
아니나 무슨 말 할래?
열 별?
어, 여기 다 묻혀놨네?
성공!
오, 진짜? 진짜 잘한다. 인증샷 딱 남겨놔라.
언니 언니 이거 먹을래? 네 완전 흠집 하나 없이 성공했어.
왜 이리 잘하노, 이거?
이거 보세요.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
소란스럽게 하는 사람.
어 쏘리.
이거 찍지 말고, 우리.
저희로 유튜브 이 목소리 되게.
네.
언니 이것 좀 펴줘. 유튜브잖아. 아니 조금만. 소다 준비할까요?
아, 수다, 저, 저기, 저기, 앙리, 거기 있어요.
소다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조심해.
선생님 발꿈치 하세요.
넣을까요?
그럼 되겠지?
넣으면 돼 언니?
넣으면 돼?
그래서 이렇게.
2배속, 2배속, 2배속.
엄청 빨리 저어야 돼요.
겁나 빨리 적으셔야 돼요.
엄청 빨리.
겁나 빨리, 겁나 빨리. 겁나 빨리.
완전 빠르게요.
겁나 빨리.
네, 이제 불 떼셔도 돼요.
됐어요.
겁나 빨리. 잠깐, 잠깐. 조금 더 잡고.
오른쪽이요?
어, 오른쪽 돌려주세요.
와, 색깔 대박.
우와, 봐. 이제 부풀으세요.
부으세요, 부으세요,
와, 색깔.
부풀까?
부으세요, 부으세요.
부풀어 주세요. 아, 진짜 되겠나, 이거. 이 정도로.
부으면 돼요.
아니, 아니. 한다, 한다, 한다.
불어드릴까요?
진짜 한다.
네.
그냥 하세요. 뭐 하세요?
안 보였어요.
지금 뭐, 이거 병아리?
어, 조심해. 이쪽, 이쪽 가까이 오면 안 돼.
어, 나 병아리.
가까이 오면 안 돼.
자, 과연 성공할지.
뭘까요? 아, 이번 케이크 망했는데.
진짜.
어라, 붙었다.
오, 좋다. 어, 너무 이쁘다.
오!
우와!
와, 대박.
아, 대박. 아, 누나 많이 쓰세요. 어, 야, 깡 눌러, 깡 눌러.
과연.
우와, 이쁘다!
와! 성공.
이쁘다!
자, 이제 저 주세요. 저 할래요.
우와, 새 모양.
우와! 완벽하게 떠진다.
완벽한 새 모양.
어, 민초 엄청 잘해.
우와, 민채. 민채 잘했어.
자, 우와.
저 오늘 저녁밥을 포기했어.
진짜.
나도.
우와, 하이 잘하네.
쌤, 불 꺼주세요.
불 꺼주세요. 좀 할 수 있지?
어디 거?
오른쪽, 오른쪽으로 돌리세요. 아니, 어, 오른쪽, 오른쪽. 나, 나 사고 친다, 사고 쳐, 사고 친다.
어, 뭐야?
그렇지, 그렇지.
거기가 있어.
어, 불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어, 이거 실패.
아니야.
어, 성공했, 어, 성공이다.
우와, 너무 잘한다.
막 찍어줄게.
어, 김민지 맞죠?
응.
어,
진짜 엄청 잘하지? 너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
누구예요, 그다음?
몇 시까지 해야 돼요? 일곱 시.
안 보여.
응, 성공하면
못했는데.
거기 담그세요.
오!
어, 조심해. 엄청 뜨거워, 조심하세요.
선생님 안녕히 가서 설거지 하세요.
잠깐 기다리세요.
그 씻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와.
쟁반 주고.
응, 쟁반.
그 씻고 올까요?
응, 응.
심심한데. 망했다.
아니야,
망했다.
너 차례는 언제야?
저요?
수연이.
자, 그 다음.
어, 아니, 응.
지우! 지우!
지우야.
시침핀 들고.
신빈 들고 가세요.
자, 시침핀 들고 하세요. 조심히. 응.
성공한 거 여기 갖다 주세요.
야, 너무 잘한다, 너거.
이제.
누가 원정이에요?
그 다음 원정이는 누구야? 아니, 선생님한테 말한 거 아니고 불한테 말한 거예요.
아, 아, 아. 그래, 맞아. 왜 그래?
아, 아니요?
저 실패야?
아니요?
실패 가능성
어, 그렇지. 거기 담그세요.
아, 계란 프라이 소리.
어, 조심해. 튄다. 조심해.
뒤면 니만 고생.
괜찮아. 그러니까는.
아 조용히 뺏어 먹었어.
아, 붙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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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다. 쌤 붙었어요.
아, 진짜.
도와주세요. 망했다.
아, 드르륵 한다고 손.
진짜.
쌤, 드르륵.
진짜 전문인데.
주르륵 전문이야.
네, 이제
자, 1등, 아시카.
와우.
오, 축하해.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이거 엄마 이거 엄마 줄게.
그 다음 누구야?
이거 엄마 엄마
엄마.
신앙이가 이겼어? 앙리, 오케이. 2등 축하합니다. 자, 3등.
쌤 가도 돼요? 이거 제일 많이 쌤 가도 돼요?
하늘이. 거북이, 어, 이제 갑시다.
안녕히 계세요.
다들 수고 많았어. 오늘 진 사람도 다음에 또 하, 하자. 어.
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. 어.